저 강동구에서 노화 피부 위주로 관리를 하고 있는 미가뷰티입니다. 지인 원장님 추천으로 알게 되었습니다. 네, 굉장히 제품이 고급지다고 얘기를 들어서 이제 접하게 되었어요. 제품이 그 고단백질이라는 느낌, 또 앰플이 다른 앰플보다 굉장히 좀 퀄리티가 좋다는 느낌이 들었어요. 그리고 평상시에 저희가 이제 시조피린을 사용해 왔었는데, 노화 피부에는 시조피린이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근데 좋은데 제가 활용을 잘 못했어가지고 오늘 와서 기계 관리랑 추가해서 다시 한번 자세히 알게 되었던 것 같아요. 체계적인 교육의 CIVASAN만의 특별한 장점인 것 같아요. 굉장히 이제 제품에 대해서 잘 몰랐을 때 성분에 대한 구체적인 교육이 있어서 저희가 놓치거나 또 몰랐던 제품 성분에 대해서도 알게 되고, 그 교육을 들으면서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는지도 뚜렷하게 알게 되는 것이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. 저희 손님들 모두가 다 이용하는 제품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 그래서 노화 피부가 있거나 탄력이 저하인 분들을 CIVASAN 그 시조피린 제품을 통해서 많이 관리해보고 싶어요.